서울의 한 재래시장, 물건 흥정하고 고르느라 정신없는 사람들 틈에서
화장실 어디 있어요?
예, 저기 있어요.
갑자기 화장실을 찾는 제작진, 급하다 급해 열일 제치고 화장실로 달려가는데 코끝을 찌르는 불쾌한 냄새. 환풍기도 소용없는 화장실 악취를 깨끗하게 날려줄 해결사가 있었으니 지긋지긋한 화장실 악취, 이제 변기 하나면 끝난다? 냄새 먹는 변기의 비밀을 파헤쳐보자. 서울 성북구의 한 가정집, 이곳에 아주 특별한 변기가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아니, 여기 특별한 화장실이 있다 그래서 제가 좀 찾아왔는데 뭐 있나요?
이제 건축 쪽에 아시는 분이 지인이 이제 냄새가 안 난다는 변기가 있다고 그래서
냄새 안 나는 변기?
한번 써보라 그래서 한번 써봤는데 냄새가 전혀 안 나요, 정말로.
그거 어디 있나요?
네, 변기 여기 화장실에.
어, 그래요?
이것이 바로 소문으로만 듣던 냄새 안 나는 변기라는데 여기를 봐도 또 저기를 봐도 어디서나 볼 수 있는 변기인데 대체 어디가 특별하다는 건지?
저게 저 스위치가 특별한 저 변기의 스위치예요. 그래서 모터가 돌아가서 이제 대변 냄새가 아래로 빨려 들어가서 냄새가 전혀 안 나요.
변기에 연결된 의문의 전기 코드. 전기 코드 하나만 연결하면 화장실 냄새가 사라진다는 건데 과연 얼마나 효과가 있을까?
완전 만족이에요. 응가 냄새가 한 번 하면 애들도 진짜 한 10분, 15분 정도는 들어가질 못해요. 냄새가 너무 독해요, 애들도. 그런데 저거를 사용하고 나니까는 냄새가 전혀 안 나니까 애들도 너무 좋아해요.
아이들부터 어른까지 온 가족이 만족하면서 쓰는 변기. 냄새 잡는 변기의 비밀을 알 수 있다는 이곳. 그런데 변기 속 비밀은 안 알려주시고 여전히 말없이 작업에만 열중하시는데 대체 이 변기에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는 걸까? 그런데 갑자기 어딘가로 향하는 전병표 대표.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아, 냄새를 영상 표현 못하니까 쑥 연기로 이제 눈 시야가 보이게 하기 위해서 시연한 겁니다.
기존 양변기는 화장실 전체에 악취가 퍼져나서 사람들이 냄새를 많이 맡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개발한 양변기는 악취가 계속 빨려 들어가가지고 악취가 바깥으로 새어 나올 일이 없습니다.
변기의 기능을 실험하기 위해 연기로 냄새를 대신한다는 건데 좌측의 일반 변기와 우측의 냄새 잡는 변기.
그 차이가 보이시나요?
냄새가 그러니까 나오지요. 화장실 전체를 오염시키지요. 그러니 뭐 후임자도 냄새 맡을까 싶어서 겁이 또 나고.
냄새 잡는 변기, 도대체 그 원리가 뭔가요?
변기가 환풍기 역할을 그냥 빨아먹었습니다.
변기가 환풍기 역할을 한다? 변기 밑바닥에 장착된 환풍기가 배설물과 함께 악취를 빨아들여 물과 함께 아래로 배출된다는 것.
전 세계적으로 화장실 수질은 크게 개선되었으나 현재 시스템으로는 화장실 전체의 냄새와 세균으로 또 오염되는 상황을 벽이나 천장의 팬으로 극히 일부만 비산시키는 것이 유일한 방법입니다. 일부 가정에서는 방향제나 필터로 희석하긴 하나 완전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개발한 양변기는 양변기 안쪽에 7cm 미만의 작은 모터와 관을 연결해 악취 발생 즉시 흡입 배출하여 공기 중으로 새어나갈 일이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의심 많은 제작진, 공기 측정 전문가와 함께 좀 더 자세히 알아보기로 했는데 실내 공기질 측정 기계로 평상시 화장실 공기와 변기에 가까이에 댔을 때의 공기를 비교해본 결과 상당히 큰 차이를 보인 측정 수치.
지금 수치가 4.0 가까이 나왔는데 어떤 걸 의미하나요?
예, 이건 지금 굉장히 상당히 높은 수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환경을 생각하지 않고 새 건물을 지었을 때 나오는 수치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엔 변기에 장착된 모터를 켜고 다시 한번 측정해봤는데 과연 냄새를 잡을 수 있을까? 그 결과는 0.45 ppm. 비교해보면 수치가 확연히 낮아진 걸 볼 수 있죠. 냄새를 잡는 핵심 기술은 바로 이 작은 모터 안에 담겨져 있었는데 화장실 냄새를 해결한 변기, 대체 어떻게 만들어지게 된 걸까?
친구 집에 3년 전에 들렸더니 들려가지고 화장실에 들릴 일이 있어가지고 볼일 보러 들어갔더니 냄새가 막 지독하게 나는 거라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발명할 수 없나 싶어가지고 그날부터 잠을 안 자고 며칠 연구했습니다.
시간과 열정을 쏟아부은 끝에 약 50개국의 변기의 실용 실현 및 특허 출원을 낼 수 있었다고. 하지만 냄새를 제거하는 기능성 변기로 특허증을 손에 넣기까지 쉽지 않은 시간들을 보내야만 했는데 부족한 부분은 자문을 구하며 발품을 팔기를 수년. 그간의 노력이 조금씩 빛을 보기 시작한 요즘. 제품의 진가를 알아봐주고 손을 잡아준 사람들이 있어 더 힘차게 일할 수 있게 되었다는 전병표 대표.
무엇보다 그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고객. 제품을 판매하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이후에도 지속적인 관리를 통해 고객에게 진심을 다한다고. 365일 그가 가는 곳이라면 어디든 함께한다는 변기, 심지어 차에도 장착되어 있는데
가서 보여주고 시연해 비주거든요. 그래야 정확히 아니까 처음부터 그 사람들이 오진 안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확인해 주니라고 이렇게 달아놨습니다.
생활 속 작은 아이디어가 가져온 놀라운 변화. 변기 하나로 세계를 바꾸리라는 당찬 꿈을 가진 전병표 대표. 그의 나이를 잊은 열정을 앞으로도 황금열쇠가 응원할게요.